뭐야?
오.
뭐야? 한두열 저기서?
아니 윤중이 형 마냥 좋아할 때가 아니잖아요. 이거 빡센 거 아니야?
뭐가 빡세? 한두열 저기서 개꿀 두 명 있는데. 어?
우리 팀에도 꿀 있잖아요.
아이, 저 둘은
형이잖아요. 형 꿀이에요, 형.
와, 팀 너무 좋다. 씨발, 도재욱, 유영진, 김민철? 와, It's beautiful girl.
아, 근데 나 간만에 점중이 형 팀인데 그래도 기분 괜찮네 나는.
아, 상대 듀얼이 있잖아. 이씨. 아, 듀얼이보다 내가 낫지.
살짝 부족한데, 아.
아, 형님. 아니, 팀을 얼마나 세게 만들려고 상대 듀얼 기석 있는데 듀얼 기석 점주까지 말하는 거야? 그건 욕심이야. 살인이야, 살인. 아, 그건 안 돼.
아, 씨, 김윤중 와 기산 거 진짜 씨 꼴보기 싫네. 와.
1팀으로 갈까요?
자, 한두열은 없는 선수나 마찬가지예요.
일바로다. 일바로다.
어, 나와 이바로. 나 나갈 테니까.
아, 일바로다.
아. 윤중 대 듀얼, 영진 대 현재, 재욱 대 일장, 민철 대 기석. 나쁘지 않아요?
아니 상성 다 먹힌 거 아니야?
상성은 다 먹혔는데 나쁘지 않아.
아니야.
상성은 다 먹혔는데 요새 나쁘지 않아요 이게.
그냥 자기가 듀얼이 많아서 그냥 좋은 거지.
형님.
탈출하니까.
아니 엔트리 너무 이상하게 짰잖아요.
내가 듀얼이 이기면 좋은 거야.
일단 오케이.
엘 걸레시코요? 와, 어떤 새끼가 엘 걸레시코 뭐 이상한 말 붙여놨네.
벽아.
에?
오늘 도찌 800원 갔던데?
아,
왜 벽이 팔았어?
나는 그거 손절했지.
아.
나 경기에 지장 있어요, 형. 아, 나 그거 진짜 그것 때문에 지금 매번 짜증나고 볼 때마다 짜증나 진짜로.
아니 돈을 많이 넣었나 보네.
아니 많이 넣은 건 아닌데 그냥 그걸 못 먹었다는 게 짜증나 그냥.
갑자기 올라서?
짜증나지.
그냥 짜증이 너무 나. 어, 둘은 나이스 하나.
나이스.
어, 두 개! 두 개!
아, 여름아.
한두열. 한두열만. 나 그럼 대신에 프로리그 먹지 뭐.
이거 먹으면 돼. 이거 만개빵이야.
두 요루만이 해주는구나.
둘이 정신 못 차리는데?
아, 근데 두열이.
아, 두열이는 PS 다행이다 진짜. 아,
아, 근데 나는 진짜 두열이만 안 만났으면 좋겠다. 딴 사람이면 모르겠다.
그니까.
두열이 만나면 나 너무 손해야 나는.
아,
어, 맞아.
그래. 가성비가 안 좋아.
개손해야. 어,
넌 1승 카드인데.
맞아.
그게 두열이랑 또 반반이잖아, 저저전이니까 또.
솔직히 반반이죠. 모를 수도 모르지. 나는 운이 안 좋은데 일단은 운이 안 좋은 사람인데.
<laughs>
음.
기분, 아예 토스 기분 너무 좋은데?
어, 안전하게 포지까지?
포토도 되게 빨리 지었네 점중이 형.
포까지?
그러니까.
질럿도 그냥 뛰네 이거를.
그러게 이거 원래 근데 돌려서 오면 아 근데 하나 놔두고 갔구나.
아니 근데 돌리기 좀 약간 빡셌을 텐데도 그냥 돌려버리네요 그냥. 오, 12시로?
12시 간 거 좋다.
아, 베스트.
꺾은 거 좋았다.
좋은데?
그러네? 본진 드론이에 드론 하나 놀고 있어 두열이.
어떤 거?
네?
본진 가스 위에.
어?
와, 오.
뭐야 이거 어떻게 누가 봤어? 이거 어떻게 봐 이거를?
와, 이거 어떻게 봤대?
시청자 말했어 시청자가.
와, 나 이거 몰랐어.
아니, 이거 너무 제대로 숨어있어. 말이 안 되는 뭐야.
여기 있어, 여기 드론.
여기 드론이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여기.
저 평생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절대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여기 손만 나와 있어 손만.
이건 티가 안 나. 이건 두열이 잘못은 아니야.
아, 근데 이건 누가 봐도 못 봐 이거는 진짜로. 근데 저기야 드론이 어떻게 가있지?
그러게.
드론 가있는 게 더 신기한데 일단.
와.
질럿 뭐야 왜 저기 위로.
가뜩이나 드론이 뒤로 가야지.
오히려 좋아.
잘 갔네.
오케이.
아!
아!
아.
근데 왜 저기 서 있던 거야?
그러게요. 저기 미네랄 뒤로 가 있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왜 저기 굳이 서 있었지?
그니까.
아이 뭐 네. 게임은 이기겠지.
그래, 그래도 유리하니까.
예.
유리하니까. 두열이 근데 가스 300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게 뭐야?
선발잭이네.
글쎄, 그러게요. 이게 뭘까요?
이 빌드가 이게 뭐야? 레어도 야, 이건 뭐야? 야,
두열이가 새로운 걸 창조해내네 또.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해. 가스 300인데 왜 가스는 왜 안 빼?
그니까 300까지 모으고 있는. 아니 4회 찍고 있는데 3. 와, 저거 안 팠으면 이미 진작에 5회 처리 늘어났겠다.
아.
그러니까 아니 이게 뭐야 빌드가?
와, 두열 뭐 400?
와, 두열이가 고마운 짓 해주네 또.
야, 이거 진짜 같은 팀이었으면 약간 좀 진짜 좀 많이 좀 그랬겠다.
석이 나가죠.
아니 속 진짜 많이 터질 듯.
많이 좀 그랬겠다.
근데 이거 막말로
아, 두열이가 상대 있어서 너무 좋네. 뽑아도 풀 수 있고.
그건데, 이거 역캠들이 이거 하면은 맨날 가스 남던데.
<laughs>
아, 그 두열이도 그 역캠들 경기 보면 그럴 거 아니야. 가스 좀 빼! 이럴 거 아니야. 자기가 왜 안
그러니까
그치.
빼?
아니, 자기한테 너무 관대해 얘는.
우리도
항상 보면. 아, 너무 관대해.
<laughs> 아니 가스 3마리 넣었는데? 500인데? 가스?
아, 근데 저 드론 하나 때문에 거의 지금 드론 3마리 잡고 시작한 급이라서 게임이
그러니까.
셀프 블레줬다.
아니 진짜 이 빌드는 뭐지? 아니 이거 선발링하고 쬐 거면 이거 가스 5에 찍고 넣는 거잖아.
그쵸.
4에 찍고 넣거나.
근데 그냥 가스가 많은 게 좋은가 봐요. 이거 뭐 가스 쓸 데가 많나 보지 뭐.
아, 저거는 드론 많이 없어서 <laughs> 조절 좀 해야 되는데.
그쵸. 조절해야죠.
그니까요.
이게 저 가스가 많아봤자 지금 당장 어차피 쓸 일이 없어서. 아, 뭐 근데 뭐 그런 건 있겠죠. 뭐 앞마당 가스를 최대한 늦게 지으면서. 아, 그냥 포장 안 할란다 그냥.
<laughs>
어차피 상대팀인데 내가 포장해줘서 뭐 해야겠어.
그치.
와 진짜 모른다.
와! 아, 이거는 근데 진짜로 앞마당 가스 짓고 있어.
본진 가스 위에 드론.
이거는 진짜
어?
아. 아니, 왜, 아니, 가스를 왜 더 지어?
묵은 볼인데 이거는?
가스 많은데?
와, 이거는 근데 6회까지 째고 나서 가스를 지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가스 남아서.
가스 지금 300인데? 그니까.
아, 이건 같은 팀이어도 포장이 안 된다 두열아 너는.
두열만.
아, 난 두열이랑 팀 안 된 게 난 지금 너무 행복한데.
야, 이거는
나도.
아니, 간만에 난 점중이 형이랑 팀 돼가지고 기분 괜찮았다니까요.
두열이 피한 게 더 좋아, 윤중이 형 피한 거보다?
그치.
어허.
당연하지. 지금 두열 윤중 근데 윤중이가 학살하잖아.
아, 아, 맞네.
그렇지.
<laughs> 윤중이 잘해. 윤중이 잘해. 한 방 있어 얘는.
아, 그건 맞아요.
점중이 형 큰 거에서 강해. 큰 거에 또. 와, sunken.
가스를 근데 또 어떻게 꾸역꾸역 또 다 썼다?
근데 지금 남잖아요. 원래 저게 원래 타이트하게 써야 되는데 다. 그러니까 지금 근데 이게 가스 지금 저거가 보면은 6회도 못 지은 상태라서 거의 약간 반 올인 느낌 나거든요, 살짝.
그니까.
이거 맞아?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은데?
아, 근데 corsair가 죽는 거 아까운데?
근데 오버 뜯으면은 괜찮지 않나? 다 뜯으면은?
본진 들어가도 되잖아, 이거.
아니, 근데 zealot이 다 먹히면은
하나 죽고 다 뜯으면 괜찮지 않나? 다 잘 나눴는데?
이러면 그래도 서로 약간 소모했으니까 나쁘지 않은 듯?
많이, 이거 괜찮네. 이득인 것 같은데.
아, 좋은 거 같아.
12시 다크!
어? 아, sunken이 있네.
오? 아.
아, sunken을 근데 왜 지었지? 결과론적으로 sunken 지은 거 잘한 건데.
아니, 근데 5에서 이렇게 sunken 박으면은 이거는
아. 에?
좀 구리지 않나? 히드라를 찍는데 왜 sunken을 왜 박았지?
그니까요.
구리죠.
저거 라바 9개 쉬어요, 지금.
자원 500원에 인구수 막혀있고. 아, 좋다.
안정적이구만, 한두열.
듀얼이가 점중형을 택신으로 만들어버리네.
와, 가스 모았던 이유네. 영유하네. 근데 안마 가스 두 마리인데?
영뮤탈. 질템에 끝나지 않을까?
본진 가스 위에 있는 거 앞마당 보내라, 두열아.
이제 스파를 짓네.
두유로만.
3가스? 얘 가스 왜 이렇게 좋아해? 5일에서?
예, OS에서 이제 뮤탈 쇼부 칠라는 거죠, 뭐 그냥.
아, 그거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딱 봐도.
안 되지.
아니, 이거는 뮤탈로 템 잡아도 히드라가 없어서 밀려. 질드라에.
질템 한번 지금 나와도 끝나겠다. 지금 질템 한번 찔러도 끝나요, 사실.
그러네.
근데 안전하게 그냥 질들 하는 것 같은데, 드라템? 일단 역뮤탈 <clears throat> 하려고 할 듯?
질템이네. 나오네. 12시 그냥 밀겠다.
나오네. 투템이 나오네.
이거 못 맞겠는데?
못 막아, 못 막아.
못 먹겠다.
히드라 대줘요?
공방 이제 방업도 되지 않나?
영재,
그니까.
되지. 영재 너만 이기면 된다.
저요? 아니요, 어센션 저 뭐예요?
왜 뭐가 문제인데, 어센션 도대체?
캐리어요.
생더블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전진 barrack 어때? 어차피 전진 게이트는 안 할 거 아니야.
아니,
전진 barrack? 네.
살짝 전진 barrack 하면 안 돼, 그냥? 살짝 전진 barrack?
전진 게이트 안 할라나? 그런가?
전진 게이트는 안 하는 맵 아니야?
그렇긴 하지.
무조건 생더블 아니면 뭐 그냥 그거 아닐까?
혹시 재욱이 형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요?
너랑 나랑 결승에서 만나야 돼서 안 돼. 그래도 추천해.
<laughs> 예? <laughs> 뭔 소리예요? 저 못 가요.
아 방금 아 제대로 비웃었네. <laughs> 자식이.
아니 내가 못 가서 웃은 거야. 내가 못 가서. 형은 갈 수 있겠지.
맞아.
나는 못 가.
<laughs> 나도 못 가. 나 이번에 현지 만났잖아 8강에서.
나는 재욱이 형 결승 간다에 내 전재산 이번에 걸라고요.
안 돼.
전재산 없잖아 이 자식아. 물려가지고.
<laughs>
뭘 전재산을.
전 재산이 없어.
아니 10만 원 정도는 걸 수 있어.
야 질러 박아도 유리하다 이거는 게임이.
그러게요. 아니, 시원하게 맞긴 하는구만.
어쩌 뭐해.
어쩌 뭐해. 근데 살아! 사는 게 더 신기해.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저그 인제 6캔 늘리는 거라서 포스가 없어.
어차피 근데 지금 토스가 많이 유리해 아직도.
그러니까 삼렉도 먹고.
본진 드론 8마리 봐봐. 이거 미날 빵 끝내는 거.
그러니까 이게 9시가 안 돌아가면 모를까? 지금 돌아가는 거라서.
본진 미날 8개네? 캐는 게?
저거요? 그러네요.
안마가스 2마리 캐고 있고?
<laughs> 조요로만.
<laughs> 총체적인 난국이네.
주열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어? 좋아 보이는데?
좋은 편이야?
좋은 거 같은데?
드론 아직도 있어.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컨디션 좋아 두열이 지금.
와, 근데 뭐 틀린 그림 찾기가 거의 티가 안 나네.
3타치인데?
다른 가스통이랑.
그러니까
씨.
저거를 지금 10분째 들고 있던 거 아니야? 딱 정확하게 10분, 10분이면은 도대체 몇을 캔 거냐 자원을?
그쵸. 인구수만 차지하고. 진짜.
네.
해처리 하나라도 더 늘어났지.
스톰 한 방 더.
히드라 왜 이렇게 많아?
스톰. 아, 마당 스톰, 마당템 뭐해? 마당템 와야지.
못 쳤다. 깜짝이야.
아, 이게 공방이라 그래서 안 죽어.
저거 방위업이긴 한데, 공이업.
아니 근데 포스가 없어. 포스가.
템이 이게 아직 두 방짜리도 있고.
공협, 이게 공협 히드라도 이게 통할 때가 있지 이게. 두열이 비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나이스.
예.
<clears throat> 두열이 비하하지 마세요.
<laughs>
두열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두열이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진짜로.
예. 두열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래도 경기는 제가 봤을 때 박빙이거든요.
근데 은근히 막 압도적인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막 그렇게 압도는 아니야 솔직히.
근데 초반에 그렇게 털었는데도 뭔가 두열이 좀 잘한다. 잘 따라온다.
두열이 잘하네.
그쵸? 근데 형 너무 급포장하는 느낌 아니에요?
아 근데 위너스 두열이 만나고 싶다. 아.
<laughs> 너무 포장하시는.
아니 우리는 비하가 아니고 팩트를 말한 거잖아. 드론이요. 가스에서 누군데 어떡해.
<laughs>
어?
앞마당 가스 2마리, 본진 여기 드론 한 마리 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 그래.
그리고 본진 드론이 미네랄 캐는 거 8마리.
그래.
예.
팩트만 말했어.
뭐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는 거라서.
앞마당 위험하다.
아니야 아니야.
가는 건 아니지.
가면 안 돼.
아니, 가도 돼. 안 가도 되고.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뭐래도 이겨. 영재 너가 도 이겨.
방위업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해도 이겨요?
어, 너가 부족해도 이겨.
그렇긴 해. 지금 뭐 뽑고 싸우기만 하면 되니까.
뽑고 안 싸워도 돼. 뽑고만 있어도 이겨.
뽑고 여기 가만히 있으면은 저거 와서 꼬라박아주거라.
어.
야, 우리 또 두열이 히드라 컨 좋아요. 이거 영유탈 한번 다시 하려고 하네.
영무살 또 찍어?
그러네. 라바랑 가스 모았네.
근데 지금 토스가 가고 있죠. 방위업 돼서. 이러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뮤탈이 안 나오잖아.
뭐야?
스톰.
나이스. 스톰을 안 피하네?
피한 거야.
<laughs> 아니야, 안 피했어.
피했어.
피했는데 잘못 피한 거야.
피했어 방금.
<laughs> 아, 피하긴 했어.
<laughs> 그래요?
어, 잘못 피했을 뿐이야.
밑에 나오긴 했는데 이거 못 막죠?
아니 근데 영사야, 나는 그러면은 너 빌드 쳐야 돼?
네. 네네네.
아니 근데 진짜 전진배로 가면 안 돼? 좀 생더블 아니야?
벤제처럼 해. 전진배럭하고 해.
<clears throat> 그럴까?
아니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그거.
그럼 올인 아니잖아 어차피.
M
아, 점중이 어방 탈출했네요.
와,
M M M 여름아!
그거 알아 점중아?
뭐예요, 형님?
두열이 처음부터 끝까지 본진 가스 위에 드라마에 놀았어.
안 들리잖아요, 형님.
거의 드론 3마리 잡고 시작한 급이었어.
아, 처음에 세 마리, 처음부터? 맨 처음부터?
어, 맨 처음부터.
아,
와, 그럼 세 마리 잡혔네?
어,
3마리 잡힌 거였지.
아,
잘하네 점중이 역시.
근데 엠여름아니, 와,
근데 난 잘한다는 말은 안 하고 싶네요.
너무 못한다, 맞지?
아니 점중이 잘했잖아. 점중이 깔끔했어.
아, 이거 인정할게요. 도열이 너무 못했어요, 진짜. 너무 못했어.